네가 날 떠날 거란 직감이 와. Don't give up. 자꾸만 이런저런 핑계들만. 느낌이 달랐던 싸늘한 말 난 보낼 수 없어. Because I love you. 너를 지워가겠지만 Step by step, 1, 2, 3. 난 하루하루 염치 없이 바래봅니다. 그대 마음 영원하기를. 그대 위해 매일 더 노력할게요. 처음 만났던 그날 난 어설프고 또 어렸죠. 지켜봐달란 내 말을 믿고 기다려준 시간들 때론 내 실수로 마음 아프게 했죠. 매번 날 탓하지 않고 괜찮아 괜찮아 웃으며 내게 힘이 되었죠. 바쁘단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악을 녹음하러 가는 날입니다. 이거 왜 웃으시죠? <laughs>
왜 날 찍어?
그래, 곧 내 사랑을 부르러 가는데 망한 것 같은데.
노래 바꾸자.
해봐요.
에바야.
음정을 많이 낮춰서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에 지쳐가던 내게 낮게 불러야겠다, 처음에 스타트를.
응.
가물어 갈라진 가슴에 단비를 주어줘.
자신 있게 하면 돼. 자기 다 올라가.
내 고운 내 사랑 5월의 햇살 같은 꿈이야.
그대 고운 내 사랑, 고운 내 사랑.
5월의 햇살 같은 꿈이야.
나는 그냥 코러스 느낌으로 내면 되겠다.
아예?
어. 우리 노래 어떻게 해?
하면 되지, 연습. 너무 마시고 싶어.
자기 목 나간 것 같은데, 자기도?
그렇지?
어, 어떡하냐?
왜? 노래 때문에 걱정되는 거야? 내 몸 상태가 걱정인 거야?
둘 다. OS랑.
벌써 어딨어? 나 먹었지?
집에 하나. 아, 집에서.
그 얘기를 왜 하는데?
아니, 저 키캣 먹어.
아, 키캣 먹어야겠다.
나도 하나 주고. 까서 줘야지. 그거 꺼서 나 줘. 하나 더 먹자, 맛있다.
아, 왜 잘라 먹냐고. 그냥 한 입에 넣지. <laughs>
하나 더 먹자.
짜잔.
네.
주시면 되고, 마이크 너무 이렇게 가까이 안 가셔도 되고 그냥 바라만 보고 부르시면 돼요.
네. 그대 짊어진 삶의 무게 가늠하지 못해.
가시나무 숲속 어기던 내 가슴 치우고.
나도 떨려, 나도 떨려. 아까 이렇게.
그대, 저 죄송해요. <laughs>
그대 고운 내 사랑 그대 기다리며 보내는 밤은 왜 이리 더딘 건지. <laughs> 자신있게.
밤은 왜 이리 더딘지, 밤은 왜 이리 더딘지, 밤은 왜 이리 더딘지. 진짜 여러분 너무 추천합니다. 너무 재밌었고 바로 그 자리에서 보정해서 보정본도 전달해주시고 진짜 추억 쌓기 이색 데이트로 최고일 것 같아요. 짱 추천합니다. 근데 저는 진짜 많이 떨렸는데 이분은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확실히 하기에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거의 심취해서 자기가 가수인 줄 알고.
뭐래? 나 공손하게 불러서 쫄아가지고.
<laughs> 아, 그리고 여기 딩고뮤직처럼 뭐 또 꾸민다고 하니까 저희는 그때 한번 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세상에 지쳐가던 내게 그대는 다가와 가물어 갈라진 가슴에 단비를 주었죠.
잊었던 희망의 노래가 새록새록 솟고 그댈 그리며 사는 날들 꿈만 같아요. 그대 고운 내 사랑 5월의 햇살 같은 꿈이여 그대 기다리며 보내는 밤은 왜 이리 더딘 건지. 그대 고운 내 사랑 5월의 햇살 같은 꿈이여 그대 기다리며 보내는 밤은 왜 이리 더딘지. 그대 짊어진 삶의 무게 가늠하지 못해. 오늘도 나는 이렇게 외로워하지만
가시나무 숲 썩어기던 내 가슴 치우고 그대를 쉬게 하고 싶어 내 귀한 사람아.
그대 고운 내 사랑 5월의 햇살 같은 꿈이여 그대 기다리며 보내는 밤은 왜 이리 더딘 건지. 그대 고운 내 사랑 5월의 햇살 같은 꿈이여 그대 기다리며 보내는 밤은 왜 이리 더딘지.